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일 불이선원 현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도 여러분들 고생하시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 가운데 많은 일들은 온라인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9월달 2일부터 5일까지 그 중에서 며칠간 수행정진 수련 온라인으로서 처음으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간 맞지 스케줄 우리 웹사이트에서 또 여기 밑에서 우리가 링크 드릴 테니까 참석하시고 싶은 분들은 등록하셔가지고 우리가 많은 시스템도 설치하고 여러분도 한국 시간 맞지, 서울특별시 시간 맞지, 계룡산 시간 맞지 수련 온라인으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2일 날부터 5일 날까지 가운데 우리가 이틀간 또 제가 모든 거 물론 한국말로 할 테니까 끝에서 그 일요일 날 진리응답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질문들이나 공부하면서 하시는 어려움들이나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대답도 들을 수 있도록. 그래서 불자로서나 불자 아닌 사람들도 참석할 수 있어요. 이거는 무슨 교파, 동파적인 그런 일이 아닙니다. 정진, 화두선, 참나, 나는 누군가, 난 누군가, 난 도대체 누군가 하는 정신으로서 모입시다. 감사합니다.